내 일처럼 챙겨주신 편의점 사장님과 학생이 돈 없을까봐 선뜻 계산해 주려는 커플, 여성시대를 통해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정말 세상엔 좋은 분들이 많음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아이가 고등학교를 먼 곳으로 배정받아 기숙사 생활을 하는데 그날은 금요일 저녁이라 제가 데리러 가는 날이었어요. 배터리가 15%밖에 안 남아서 엄마 만날 때까지 버틸 거라 생각했는데 13%가 지나니 갑자기 훅 하고 꺼져서 입학한 지 얼마 안 된 낯선 동네에서 많이 당황했다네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야, 편의점에서 인류애를 느꼈습니다.
아, 그렇게.
네, 사장님부터 갑자기 등장한 커플까지.
네. 음.
그러게요, 진짜. 네, 우리 어린 학생이 야, 정말 살만한 곳이구나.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이 세상은
이 세상은 아직도 살만한 곳이야. 네.
예, 라는 걸 확실하게 느낀 것 같아요, 그날.
와, 엄마, 나 인류애를 느꼈어, 오늘. 그 정도로 뭔가가 따뜻했어요. 네.
그러게요.
음.
예, 배터리 충전뿐만 아니라 인류애도 충전. 네.
그러네. 네.
아, 그리고 또 이제 아무래도 학생이니까 또 휴대폰 배터리가 금방 달 거예요. 저는 계속 엎드려 있었더니 한 이틀까지 가더라고, 저는.
그렇구나. 그죠? 뭐, 네, 맞아.
<laughs> 쓸 일도 없고.
쓸 일도 없고, 네.
그러니까 밤이 됐는데도 배터리가 그대로 남아있어.
오직 여성시대에 <laughs> 문자 보낸 게 다 저 치질 아니에요. 저 치질 아니고요.
아,
망막박리로 눈 수술해서 엎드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만 제 휴대폰 썼었네요. 야, 또 다른 인류애를 느끼신 분이 계신데요. 9621님. 저는 아내가 닭다리를 양보할 때 인류애를 느낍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시구나.
야, 아니요, 그거
약 400m 앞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3936님, 와, 이래서 정말 세상 살맛 납니다. 편의점 사장님, 커플 훈훈해요. 사연에 나온 따님도 인류의 배터리 완충하고 꽃길만 걸으세요.
야, 멋진 말씀이십니다.
예, 그렇죠, 진짜. 예.
예. 자, 에너지 뺏길 일 요즘 너무 많으니까 사람들한테 실망하거나 상처받기만 하다가 인류애 충전하기 제일 좋은 방송은 뭐다?
여성시대입니다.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MBC 건축박람회, 동호전람이 주관하는 MBC 건축박람회가 5월 9일부터 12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대한민국 조경 정원박람회.
박람회가 5월 29일부터 6월 1일까지 삼성동 코엑스에서 개최됩니다. 건축자재, 인테리어, 전원주택, 조경 및 정원용품 등 건축과 조경 관련 다양한 제품이 전시되는 이번 박람회에 많은 관람 바랍니다. 동아전람. 광명에 살면서 서울에 삽니다.
잠시 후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도보 10분 이내 7호선과 서울 간선도로로 서울 가기 쉬우니까.
아파트에 살면서 자연에 삽니다. 목감천부터 공원까지 자연환경이 좋으니까.
당신은 삽니다.
무단횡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분양문의 1551-3459 롯데건설.
안녕하세요. MBC 방송연예대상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박수 칠 때 떠나라는 검색은 얼청시다가 말입니다. 박수 칠 때 왜 떠납니까? 한 사람이라도 박수를 안 칠 때까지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제 말 깊이 듣고 부디 오래오래 해먹기 바랍니다. 평일 12시 20분, 주말 12시 10분엔 이윤석 신지의 싱글벙글쇼 고정!
형님, 고정하세요.
왜? 오빠 나가게?
어우, 답답해.
어디 가서 우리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라고 얘기할 수도 없고.
마음 뚫어뻥이 필요할 때 지금은 라디오 시대. 공주님과 왕자님은 결혼하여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과연 그럴까요? 지금은 라디오 시대.
늑대 때문에 내 집이 다 날아갔잖아.
이런 법이 어딨어. 이럴 때 법적으로 보상받을 수 있다 없다. 지금은 라디오 시대.
오늘 밤 나와 함께 있겠소?
저는 12시 전에 돌아가지 못하면.
못하면? 말을 끝까지 하고 가.
과연 그녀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지금은 라디오 시대. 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떠오를 테니까.
내일도 4시 5분 정선희 문천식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
아, 씨부랄 거 왜 지가
지금 시각은 9시 30분입니다.
더 붙으라 말아야.
마음 다스리는 편지와 또 인정을 확인하는 두 번째 편지 이렇게 나누고 나니까 마음이 좀 평화로워지죠? 하늘도 좀 갠 것 같지 않은가요? 아, 사실 우리 모두 지난 주말에도 힘들었습니다. 중고등학생, 대학생 자녀를 둔 당당이님들 말씀을 들으니까 뒤꿈치 들고 조심조심 주말 내내 힘드셨다고 하네요. 이번 주에 중간고사 치르는 학교가 많대요. 다음 주까지. 집에서 공부하면 눈치 보며 시중 들어야 하고 스카, 스터디 카페 간다고 하면 돈 줘야 하고 그래도 어쩌겠습니까? 상전인 왕자님, 공주님 공부하시는데 응원만 하고 입 꼭 다물어야죠.
사는 일을 전투 같고 전쟁 같다고 하지만 진짜 전쟁 앞에서는 그런 표현 조심스럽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의 보복과 재보복 공격이 잠시 멈춘 것 같은데 세계 평화와 세계 경제를 그만 휘청이게 하고 이제라도 평화협정을 맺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미국이 나서서 이스라엘을 설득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아이들 돌보고 중동 전쟁 뉴스에 귀 기울이고 그러면서 우리는 가계부도 계속 뒤적여야 했습니다. 강당이님들이 퀴즈 형식으로 말씀하셨는데요.
약 500m 앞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총선이 끝났음을 알 수 있는 증거는 정답! 물가 인상. 네, 4월 10일 총선 끝나자 그동안 정부 눈치를 보던 외식, 식품, 생필품 제조업체들이 가격 인상에 나섰습니다. 주말에 장 볼 거 미룬 댁 많죠? 올리브유는 들었다 내려놓으셨죠? 여신금융협회에서 나온 소식도 우리를 긴장시킵니다. 여신금융협회는 신용카드사, 리스회사, 할부금융사, 신기술금융사 등으로 구성된 비영리 사단법인이라 사람들이 카드론으로 얼마나 돈을 빌렸나 알 수 있는데, 그런데 지난달 말 기준으로 카드론 잔액이 역대 최다였답니다. 서민경제는 어렵고 저축은행 같은 이금융권 대출도 불가능하니까 카드론에 기대는 사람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유동인구가 많은 거리에도 문 닫은 가게가 많다는 건 우리가 날마다 눈으로 확인하는 일이고요. 오늘은 국회연금개혁특위 산하의 공론화위원회가 공론화 논의 최종 결과를 발표한다고 그래요. 국민연금은 어느 만큼 우리를 지켜주게 될까요? 오늘도 우리는 머리에, 어깨에, 등에 많은 짐을 이고지고 걸어갑니다. 사는 게 이런 걸까요? 우리네 부모님들도 다 이렇게 사신 거겠죠? 여성시대 아침 창가에서 양희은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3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약 1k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잠시 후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야, 이 마지막까지 이게 그 돌고래 고음을 내시는 분은 누구시죠? 아, 기가 막히네.
리아 아닌가? 리아?
아, 리아 씨인가요? 야, 원래는 그냥 처음에 김장훈의 산호라면 이렇게 소개하려고 했는데,
이소라로 시작을 해서 저소라도 나가고 그랬는데
예, 이승환 이 노래,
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노래 시작. 예. 이승환, 이소라, 윤도현, 리아.
예, 일단 저의 귀에 들어왔습니다.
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아, 명곡이네요, 진짜. 살다 보면 진짜 좀 좋은 날 오겠죠.
네, 우리 다 그렇게 바라고 사는 거죠.
잠시 후 시속 70km 구간입니다.
희망을 안고 삶의 무대에서 봅니다.
맞아요.
자, 이번에는 대구시 수성구에서 이동현님의 사연인데요. 이직한 지 이제 1년이 돼갑니다. 지난해 4월 다니던 직장에 사직서를 제출하고 이직을 했습니다. 이직한 이유는 많은 분들이 그러하듯 스트레스 때문이었습니다. 직장 생활에서 스트레스가 없을 수 있냐? 뭐 그런 걸로 사직을 하냐? 하실 수도 있지만 당시 제겐 정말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아내와 너무 싸웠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싸웠습니다. 정말 지치지도 않고 싸우고 또 싸웠습니다. 싸우지 않고 사는 부부가 있냐고 하시겠지만 우린 너무 싸웠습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안고 퇴근한 집에서 휴식을 기대했지만 아내는 제게 스트레스를 더 주었고 날카로움이 더해져 결국 싸움이 되었습니다. 직장 스트레스, 가정 스트레스, 이 두 가지를 계속 견디고 참다가는 내가 죽겠구나 하는 생각마저 들었습니다. 싸우는 중에도 근심은 우리 아이들, 당시 5살, 3살이던 아이들에게 싸우는 부모의 모습을 매일 보여준다는 것이 근심이었습니다. 이렇게 살 바엔 차라리 가정법원으로 가자며 서류를 준비하다가도 다시 아이들을 위해 서로 노력해보자고 화해하고 그 화해가 이틀이면 다시 싸움으로 변했습니다. 말로는 수만 번을 더 외쳐도 이혼 어디 그렇게 쉬운가요? 결국 저는 이혼보다 쉬운 사직을 선택했습니다. 외벌이인 제가 사직에 고민이 없었을까요? 하지만 사장의 직접으로 사직을 했습니다.
약 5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그 후로 당연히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시간적 여유가 생기니까 스트레스 지수가 낮아짐을 느꼈고 아내와 다툼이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5살, 3살 아이들과 시간을 많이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전에는 매일매일 고함 소리가 나던 집에서 웃음소리가 났습니다. 엄마 아빠가 싸우지 않는 모습에 아이들이 안도하고 행복해한다는 걸 아이들의 눈빛과 표정에서 읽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언제까지 무직자로 살 순 없었죠. 생계를 위해 다시 구직을 하던 중 한 곳에 눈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가진 자격증으로 일할 수 있는 곳이었는데 업무 시간이 이전에 비해 턱없이 짧았고 자유시간이 많았습니다. 대신 급여가 턱없이 낮았습니다. 하지만 아내와 아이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는 그런 삶을 멈추고 싶지 않아서 이력서를 내볼까 아내와 상의를 하니 예상외로 아내가 너무 좋다면서 이력서를 내보라는 겁니다.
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입니다.
그래서 딱 1년만 일해보자는 마음으로 지원을 했고 새로운 직장에서 근무가 시작됐습니다. 이전에 비해 시간이 많아졌으니 딱 1년간만 아내와 아이들에게 집중하자 결심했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시간이 참 빠르게도 지났고 이제 2달 후면 1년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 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돌아보니 지난 1년간 크게 적자가 난 것은 아니지만 모인 돈도 없습니다. 보다 젊었을 때는 많은 일로 돈을 모아야 하지 않나? 그게 아내와 아이들을 위해 남편으로서 아빠로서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다가도 반면 돈은 둘째치고 다시 이전처럼 싸우는 남편, 아빠로 돌아가면 어쩌나 하는 생각이 들어 요즘 고민입니다. 대화를 해보니 아내도 같은 고민 중이더군요. 싸우지 않고 지내는 지금이 좋지만 이러다가 돈 때문에 다시 싸울까 근심이라고요. 이런저런 대화를 하다가 아이들은 뭘 원할까 물어봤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6살, 4살 아이들은 원하는 게 금세 바로 나오더군요. 결국 당분간은 이대로 유지하자는 결론을 냈습니다.
1월 29일, 2월 29일, 3월 29일, 4월 29일.
정 돈 때문에 힘들어지면 그때 다시 생각하자며 미래의 행복보단 지금 당장의 행복을 선택했습니다. 어쨌거나 아내도 아이들도 남편, 아빠가 곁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주길 바란다는 자체가 저를 웃게 만듭니다.
아, 그렇죠.
음,
같이 시간 보내는 거. 그리고 정말 중요하잖아요. 하루에도 몇 번씩 싸우다가 이제는 집에선 웃음소리가 다
음.
약 500m 앞 시속 50km
늘어나갑니다. 중요한 거죠.
가장 건강한 방송이잖아요.
구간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의논하고 의견을 내고 말을 잘하고.
그러게. 그래서 뭘 원해? 아빠가 어떻게 하길 원해?
오.
아빠가 우리랑 많이 놀아주는 게 좋아. 뭐 이랬겠죠?
6살, 4살 아이들의 답은 확실하죠.
그렇죠.
함께 많은 시간 보내는 거. 왜 그 반대의 일로 아빠로서 밖에서 일 열심히 하고 돈만 갖다 주면 최고다 해갖고 맨날 뭐 사입히고 뭐 해주고 아빠는 정작 함께 하지 못하지만 나중에
약 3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아빠가 원한 자식이 뭐가 있어?
그러니까 함께 보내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나랑 자녀랑. 그게 참 중요해요.
예.
그리고 정 시간이 없더라도 애들하고는 그 시간 긴 것보다는 질적인 눈 맞춤.
음. 확실히.
짧은 시간이라도 아이한테 온전히 집중하는 게 중요하다잖아요.
맞습니다. 선택 잘하셨어요, 진짜. 아니 앞으로 당신
잠시 후 시속 50km 구간입니다.